오늘도 한번 신나게 게임을 해보죠. 친구 초대잼. 멀티플레이 게임 하는 건데 렉이 항상 이렇게 있어요. 아, 진짜 탭도 안 열리네. 응, 죄송합니다. 실수잼. 어쨌든 사기 곡괭이를 얻었습니다. 저는. 오, 맞네. 필요한 게. 어? 와, 렉 쩔고요. 항상 이렇게 렉 쩔어요. 제 효율 백짜리 곡괭이가 지금 살아있기에 바라며 들어가는 서버. 들어왔습니다. 우선 갑바부터 만들어야겠죠? 음, 무슨 이건 됐고, 이렇게 한번 구경부터 해보죠. 여긴 어팅, 나는 와이파이가 안 됐었네요. 어허, 나쁘진 않네요. 음흠흠흠. 따따따따따. 죄송하지만 비켜주세요. 음, 필요한 게 와이파이가 왜 이렇게 안 되냐? 결국 효율 백짜리 곡괭이를 저 세상으로 사라졌다고 한다. 효율 백짜리 곡괭이의 전설. 끝은 아닙니다. 다른 맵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음흠. 이런 맵이 있어요. 참 좋아요. 음, 마인크래프트 피브이피. 어떤 맵은 오십 명도 들어가던데 command block 주소를 사용하는지 서버를 만들어서. 아, 하...
어디 갔지? 아하, 테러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죠. 주죠. 이거 아니잖아. 렉이 너무 쩔어. 잠시. 휴, 드디어 렉이 풀렸습니다. 아, 나 서버가 쳤네. 자유. 제가 테러하는 법을 안 돼요라고 여기 써있지만 전 테러를 좋아하죠. 크크크크. 테러 시작. 친구 초대 못함. 우선 이걸 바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포션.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제발, 제발. 따당, 따당. 여기서 포션을 딱, 따닥. 그 다음에 하늘을 날아요. 그리고 제가 가르쳐드리죠. 이렇게 돼서 조약돌을 해요. 그 다음에 땅굴을 파요. 그 다음에 여기서 U, F 이렇게 붙이고 Shift는 안 눌러도 되죠. 투명한 포션이니까. 그리고 할 거면 여기 이렇게 듬뿍 받으세요. 전 테러, 테러를 아주, 이 서버 테러를 아주 잘하죠. 티엔티를 빠짐없이 설치해 준답니다. 다음에 봉. 그리고 아이템 정리해서 아무것도 없는 곳을 해서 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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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짜증나, 짜증나. 여기다가 기어로 물결을 찾습니다. 와, 이님은 잘 만드셨네. 음, 잘 만든 건 꼭 파야 제맛인데. 조약도.
그럴 줄 알았지. 저기를 한번 구경해볼까요? 음, 밑에다가 설치해보자. 이렇게 하고 터뜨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해보세요. 봐보세요. 물속에서까지 일어난 테러. 소용이 없죠. 테러는 밖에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제맛이죠. 어떤 사람이 테러 방지 좀 하네. 하지만 소용이 없어. 아씨. 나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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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이랬더니 이판 사판 태클이에요. 너 죽고 나 죽자. 너 죽고 나 죽자. 오우, 이러면 과감하게 빠져줘야죠. 그리고 게임방을 한 개 만들어요. 음. 고급에 들어가서 평지맵 크리에이티브 월드 생성하고 나가요. 그리고 멀티에 들어가서 로딩 좀 기다리고 다 한 다음에 게임방 만들기. 방 종류 피브이피가 아니라 생, 아, 창조, 창조. Create 게임 입장. 기다려요. 기다리고 기다려요. 늘 사람들이 기다릴 때까지 정비를 해주는 거죠. 이걸로 해서 이렇게 해주고 이런 거. 제 친구 한번 불러볼까요? 근데 없네. 어디 보자. 두 명. 두 명. 그 다음에 용암. 뭘 뿌릴지 모르니까 양동이. 그리고 횃불은 필요하고 이게 아니라 잔디블럭. 여기가 끝하고 이제 필요해요. 그 다음에 용암은 전 안 써요. 이렇게 하면 완전 멋지죠. 원, 투, 쓰리. 사람들이 안 오네. 우선 기본적으로 건축을 해보죠. 저서 건축은 깨진단 말이에요. 누가 오셨군. 인사를 해야겠어요.
살려주고 건축 계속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좀 명화. 사람들이 안 볼 때 빨아 주고요. 지금 저 사람들이 방송 모를 테니까요. 이렇게 해서 검 시작. 입니다. 안돼. 아, 나 진짜. 아, 진짜 저기로 꼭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됐나? 됐다. 이렇게 해주고 됐다가 전지 블록을 딱 밑으로 다 봐주는 거죠. 완전 천재죠? 이름표가 왜 저기 보이잖아요. 이름표가 보이는 곳에다가 뭐야? 이름표가 보이는 곳에다가 땅굴을 만드는 거죠. 뭐야? 그 왠지 모르게 이거 때문에 들으셨나요? 어, 이렇게 만드셨군요. 저도 똑같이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이미 끝났어요. 뻥! 하하하하. 바바바바바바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라라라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빠빠. 음. 이님 이렇게 하면 대출. 잠시만. 아이스 어쩌고저쩌고. 킥아웃 확정. two, three, three. 서버에서 어떻게 아시네요, 다들? 빠바바바바바밤. 노래 나가시는 분?
천인들 다 뱅붕. 티엔티 건축이에요. 티엔티 건축 이라고 말하죠. 뭐 two, two, three, and four, and 지들이 꼈군요. two, and three, and four, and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와우, 완전 농장. 이제 슬슬 건축해볼까요? 이렇게 안을 두르고 건축하는 척 하다가 그러면 봐.